들어오려고 또 문 앞에 줄 서 있냐? 레오야? 레오. 그랬어. 고자질 하지 마라. 내일도 고자질 하지 마라. 착한 레오. 번개, 내일. 들어가고 싶냐? 네. 많이 놀았어요, 대장. 들어갈래요. 레오도 들어가고 싶어? 네, 대장 들어갈래요, 이제. 거의 밖에서 1시간 놀았어요. 저도 1시간 놀았어요, 대장. 대장이 비행기 예약하는 동안, 여행 계획 짜는 동안. 헤헤헤. 들어갈래요. 그래, 들어가자. 레오 들어가자. 귀염둥이 찬이. 웅순이 또 운동장 들어가서 시동하려고 너 지금 대기 타고 있는 거지. 앞에서. 대장 그런 섭섭한 말씀을. 운동장 들어가서 시동할 수도 있죠. 내 녀석이 전부 다 지금 대기 타고 있어요. 놈들. 나가라. 아니, 양반견은 뛰지 않는다면서요. 코코님, 뛰어다니세요. 그걸 신나거든요. 기분 좋거든요. 모과가 노랗게 익어서 떨어졌습니다. 아, 쉬하지 말라고.
피부병이 생겼네, 쉽게. 떨어진 것도 엄청나게 많습니다.